안녕하세요. 헤이썸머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및 연말 연초 모임에 뿌릴 만한 향수들 추천 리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릴 브랜드 샤보는 2002년 설립된 프랑스 niche 향수 브랜드입니다.
Chabaud Maison de Parfum Lait et Chocolat.
뿌리자마자 카카오에 우유와 약간의 버터를 섞은 풍성하고 달콤한 70% 카카오 향이 치고 올라옵니다. 레에 쇼콜라는 향의 중반부부터 바닐라와 버터를 함께 섞은 듯한 풍성한 포근함이 부각되며 살에서 찐득하지 않은 맑은 느낌으로 musky하게 마무리됩니다. 레에 쇼콜라는 전반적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이며 70% 카카오가 들어간 초코향이 느끼하지 않으며 적당한 달콤함이 호불호 없을 법한 향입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적당히 촉촉한 달콤한 향이라 10대 학생분들 포함 전 연령대 추천드립니다. 또한 더 바디샵 블랙 머스크와 레이어링 하시면 초코 머스크 향이 좀 더 오래 지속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eau de toilette이라 2시간 정도 지속되었으며 초반 확산력은 좋은 편이나 살에서 로션처럼 마무리되는 느낌이라 공병에 담아 상체 위주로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Chabaud Maison de Parfum Lait Concentré.
레꽁쌍뜨레는 뿌리자마자 허니버터칩을 먹은 손에 코를 대면 날 법한 짭조름하며 달콤한 향이 치고 올라옵니다. 초반은 빠르게 지나가며 달콤하고 찐득한 연유 캔디 향으로 살에서 부드럽고 밀키하게 마무리됩니다. 레꽁쌍뜨레는 전반적으로 짭조름한 달콤함이 허니버터칩과 연유맛 캔디의 달콤함이 믹스된 느낌이 부담스럽지 않아 10대 학생분들 및 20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앞전에 설명드린 레이 쇼콜라보다 짧았으며 공병에 담아 수시로 뿌려주시길 추천드립니다.
Ormonde Jayne, Levant.
오르몽드 제인은 2001년 설립된 영국 niche 향수 브랜드입니다. 레반트는 뿌리자마자 베르가못의 citrus한 fresh함이 귤의 과즙을 손으로 짜낸 듯한 시원한 듯 달콤한 느낌과 함께 치고 올라옵니다. 향의 중반부부터 은방울꽃에서 느낄 수 있는 꽃잎의 그린함과 cedarwood의 묵직함이 부각되며 초반과 다른 묵직함으로 살에서 촉촉하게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으로 중성적이며 촉촉한 듯 묵직한 woody함이 부각되는 분위기가 꽃향이 들어간 고급 body wash로 샤워한 듯한 상쾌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레반트는 풍성하고 진한 꽃향이 들어간 촉촉한 샴푸 같은 샤넬의 코코 느와르와 가브리엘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20대 이상 남녀 공용 향수로 적극 추천드리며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꽤 좋은 편입니다.
État libre d'Orange You or Someone Like You.
프랑스 niche 향수 브랜드 에따 리브르 도랑주의 You or Someone Like You는 LA를 배경으로 한 동명소설의 여자 주인공을 투영한 향수라고 합니다. You or Someone Like You는 뿌리자마자 고급 호텔 라운지 바에서 주문했던 민트가 들어간 모히또가 떠오르는 향이었습니다.
You or Someone Like You는 전반적으로 민트를 손으로 짓이겼을 때의 fresh한 청량감이 베르가모 특유의 쌉쌀한 향과 어우러져 깔끔하며 쿨한 느낌입니다. 캐주얼한 룩에 추천드리며 연말 연초 모임에 남성분들이 이 향을 뿌리신다면 부담스럽지 않은 청량감이 쿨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연출 가능한 향입니다. 중성적이며 도시적인 시크한 민트향이 매우 유니크하며 개인적으로 민트가 들어간 향수 중 가장 추천드리고픈 향입니다. 향의 지속력과 확산력도 꽤 좋은 편입니다. 이상 브랜드에서 제공한 4가지 향수 리뷰했는데 향수 이상형 월드컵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First round.
사계절 어느 의상에나 소화 가능한 청량한 듯 달콤한 body wash 같은 오르몽드 제인의 Levant 선택하겠습니다.
Ormonde Jayne Levant win. Second round.
이제까지 착향해본 민트가 들어간 향수 중 가장 제 취향이었던 쿨하고 세련된 호텔 라운지에서 나올 법한 민트 AD 향인 You or Someone Like You 선택하겠습니다.
You or Someone Like You. Win. Final.
개인적으로 향수로 표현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반전 매력을 중요시 생각하고 있는 편입니다. 추운 날씨에 따뜻한 공간에서 이런 청량하고 쿨한 민트향이 난다면 왠지 뒤를 돌아볼 것 같은 향이 You or Someone Like You 우승 향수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or Someone Like You. Winner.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제 영상이 구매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